편지의 형식으로 간곡하게 현명한 판단을 부탁드렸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를 수용할 수 없으며 어떠한 경우라도 문재인 정권 좌파 독재의 문을 열어주는 패스트트랙을 결사 저지할 것임을 거듭 다짐하는 바입니다. 애초에 공수처 법안과 비례확대 선거법을 패스트트랙 안으로 합의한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었습니다. 공수처 법안은 세계 유례가 없는 법으로서 반대파 숙청법에 다름 아닙니다. 검찰이 중립을 지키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만들어진 법이라는데, 그렇다면 만약 공수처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공수처를 수사할 공수처 특검을 다시 만들 것입니까? 이런 코미디 같은 옥상옥 사정기관을 만드는 것이 마치 무슨 개혁마냥 둔갑되어 있는 현실이 개탄스럽습니다. 여기에 기소권 부여 여부는 백을 사기치냐 오십을 사기치냐는 그런 차이만큼 무의미하고 어처구니 없는 논점에 불과합니다. 비례 확대를 골자로 하는 선거법 처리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선 선거법은 게임의 룰로서 주요 정당들 사이에 합의하여 처리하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다수당이 배제된 채 제이 중대, 삼 중대들과 함께 작당하여 선거법을 통과 처리한다는 것은 의회 폭거의 다름이 아닙니다. 정당 상호 간에도 완전 합의를 중시하는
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사회. 고려 신용정보가 밝히겠습니다.